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 사업자가 서울 강남, 서초, 송파구 등 이른바 강남 삼 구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십팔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국세통계로 보는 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 현황을 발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심층 취재에서 알아봅니다.
국세청이 국세통계로 보는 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국세청이 발표한 국세통계로 보는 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말 기준으로 변호사 등 전문직 의료, 교육 서비스업 사업자 수는 이십만 팔백사십 개로 이천팔 년 대비 십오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요. 특히 전문 서비스업이 가장 많이 증가했고 의료 서비스업과 교육 서비스업은 각각 십이 점 팔 퍼센트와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들의 관심이 높고 실생활과 밀접한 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에 대한 지역별, 연령별, 성별 사업자 현황을 공개함으로써 예비 사업자의 창업 관련 의사결정과 청소년 및 대학생의 진로 선택에 유용한 정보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분석 대상은 전문 서비스업 열 개 업종, 의료 서비스업 열여섯 개 업종, 교육 서비스업 세 개 업종으로 모두 스물아홉 개 업종입니다. 국세청이 발표한 국세통계로 보는 전문, 의료, 교육 서비스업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전문직 사업자는 세무사와 건축사, 법무사, 변호사 순으로 나타났으며 기술사와 공인노무사의 증가율이 두 배 이상으로 두드러졌습니다. 법인 비율이 이천팔 년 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하는 등 법인 기업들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 현황을 보면 전문직 사업자 중 삼십육 점 육 퍼센트가 서울에 위치했고 서울 지역 전문직 사업자 중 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서초, 강남구에 집중됐습니다. 또한 변호사와 변리사의 절반 이상이 서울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성의 전문직 진출은 이천팔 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전체 전문직 사업자 중 여성의 비율은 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 여성 전문직 사업자의 비중은 여전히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 서비스업의 경우 이천십삼 년 기준 병원 사업자는 육만 삼천칠백오십팔 개로 이천팔 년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고 한방병원, 종합병원, 피부, 비뇨기과 순으로 증가율이 높았습니다. 반면 영상의학과, 산부인과는 사업자 수가 감소했습니다. 분포도를 살펴보면 치과, 한의원, 내과, 소아과 순으로 병원 사업자의 사십칠 점 사 퍼센트가 서울과 경기도에 몰렸고 서울의 경우 모든 업종에서 강남구 집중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이 밖에도 교육 서비스업은 이천십삼 년 기준 학원 사업자 중 예체능 학원과 일반 교습학원이 각각 사십팔 점 삼 퍼센트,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고 이천팔 년 대비 사업자 수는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학원 사업자 중 사십삼 점 사 퍼센트가 서울, 경기에 위치했으며 서울은 강남, 송파, 양천구 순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유용한 국세 통계를 적극 발굴하여 공개함으로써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자세한 국세통계 내용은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국민들에게 유용한 국세통계가 많이 발굴되고 또 제공되길 기대하겠습니다.